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생긴 토네이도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네이도를 접기 위해서는 색종이가 세 장이 필요하고요. 먼저 프레임부터 접을게요. 접고 싶은 색이, 나오고 싶은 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접어도 되고, 나오고 싶은 색이 앞으로 해서 접어도 됩니다. 저는 앞으로 해서 접겠습니다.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내 모퉁이가 가운데 선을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모서리가 가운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모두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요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 그 다음에 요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 이거 똑같이 이렇게 해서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여기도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선 여기 만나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를 뜨는 부분을 그대로 눌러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마지막 부분도 여기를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벌려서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에 이제 코어를 접을게요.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모서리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뒤집어서 내 모퉁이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모서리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은, 뒤집어서 여기가 바깥쪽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걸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접은 이 프레임 안에 코어를 끼워 저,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여기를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펼, 펼쳐서 여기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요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에 접고 여기 이 선대로 여기를 만나도록 접은 다음에 여기 똑같이 접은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벌려서 접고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위로 올리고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넣어 접어서 위로 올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넘긴 다음에 여기 만나 접은 다음에 여기를 한 번 더 올려 접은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접어, 접어, 접어주세요. 이렇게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립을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 저는 분홍색이 나오도록 그립을 접겠습니다. 먼저 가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모서리가 가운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모서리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세운 다음에 여기를 뒤집어서 내 모퉁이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은 다음에 펼쳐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은 다음에 펼쳐서 여기를 이렇게 모아서 한꺼번에 모아서 접었어요. 여기 똑같이 이렇게 접어 주세요. 여기 똑같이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가 솟아오르도록 여기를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코어틈 안에 그립을 껴 넣어주세요. 그러면 토네이도가 완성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